사실 좀 힘들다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.
그렇습니다.
근데 반대로 전남 입장에서는요. 이 경기당 실점률이 일 점대 이하 영 점 구이로 나타났어요.
네.
근데 이제 밸런스가 뭐가 문제냐면 이 경기당 득점이 좀 낮다는 거죠.
아하, 네.
전남은 이제 그거를 높여야 된다는 겁니다.
그렇습니다. 수비력을 리그 정상급인 것은 분명한데 지난 시즌 K리그 투에서 최소 실점 이 위 팀인 전남, 무승부가 굉장히 많았습니다.
그렇죠.
네.
그러니까 이제 정영준 감독도 이제 본인이 원하는 선수를 뭐 막 영입할 수 있는 조건. 자, 이 장면 볼까요?
네. 자, 들어가고요.
요거 자 왼쪽 열어줬고요.
자, 왼쪽입니다. 전남.
넘어옵니까? 어, 자 이거 어,
자, 한번 제동 오른발 올라갑니다. 오, 들어갑니다. 골! 전남 드래곤즈의 첫 번째 골이 터집니다. 스코어 일 대 영 전남.
그렇습니다. 아, 이 올렉 선수가요. 예, 수비 쪽에 있었습니다만 이번 시즌 첫 경기도 그랬, 어, 그랬습니다만 일단 적극적인 공격 가담을 시켰는데, 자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왼발 크로스 타임이라고 봤는데 그보다는 더 좋은 판단을 했네요.
네. 예.
예, 안쪽으로 접어 들어오면서 또 행운도 같이 했어요. 굴절되어지면서 지금 손정현 골키퍼가 손을 쓸 수 없었어요. 자, 자 보실까요?
네. 자, 왼쪽에서 올렉 선수가 볼을 잡으면서 한번 방향을 꺾어봤고요.
예, 아 지금 이 수비 맞고 굴절되어진 볼이 예, 지금 최강원 선수의 발에 맞고 굴절된 볼인데 정말 예리한 각도로 들어갔어요.
네.
예.